우리 매주 봤던 건데 요거 이제 띄엄띄엄 보니까 또 좀 서운하시죠? <laughs> 6월 13일 기준으로 KB 통계 자료입니다. 요 KB 통계 자료는 실거래가 위주로 진행되다 보니 굉장히 객관적인 자료로 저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때 요 KB 자료를 주로 참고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오늘 제목 보고 놀라셨겠지만 오늘, 전주, 요번 주 뭐 이런 것도 매주 체크해서 보고 있지만 앞으로가 더 문제인 거잖아요. 현재 부동산 거래가 아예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정도니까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과연 6월 13일 기준으로 부동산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6월 13일 전국 아파트 마이너스 0.01% 하락, 2019년 7월 이후 34개월 만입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2020, 21, 22, 한 3년 가까이 상승만 하다가 이제 하락으로 바뀐 겁니다. 반면에 전세 같은 경우에는 0.03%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로 시장이 더욱 위축되고 있는 국면입니다. 즉 매매가는 계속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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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래가 안 돼가지고 급매에 급급매에 급급급매까지 나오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하지만 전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싸거나 또는 높거나 위치가 괜찮거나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거래가 또 되고 있습니다. 전세, 월세 같은 경우에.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출금리가 올라가다 보니 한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갈 때 대출을 받으면 월세하고 별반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전세 이자가 더 높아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어떤 또 부작용이 있냐면 2년을 사는데 매달 나가는 금리는 6개월 변동금리로 가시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들어가셨을 때는 주변 월세보다 내게 조금 더 쌌는데 지금처럼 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얘기 이따가 또 전해드릴 건데, 그냥 쬐끔 올리는 것도 아니고 빅 스텝도 아니고 자이언트, 거인이 한 발 움직이는 정도. 그 다음에 공룡 발자국 뭐 이런 거 나올려나 모르겠는데 1% 이상 올라가는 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요, 전세를 대출로 살고 있으면은 나중에는 월세보다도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일정 금액대에서. 월세는 그게 2년 동안 고정이거든요. 100에 뭐 1000에 100이다. 그럼 그게 2년 고정이에요. 위험을 집주인이 떠안는 거거든요. 전세는 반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빌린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나는 매달 내야 되는 돈이 증가해요. 금리 상승기 때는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가격 한번 볼까요? 예, 여기 화성시는 꾸준히 금주 하락률 상위에 올라가고 있는 거를 봤습니다. 평택, 오산, 안성, 화성은 올라가 있지 않지만 이천이나 다른 지역들은 여전히 주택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전년말 대비해도 평택, 오산, 안성, 화성은 없지만 다른 지역들은 전년말 대비했을 때도 상당 부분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전년말 대비 하락률에는 역시나 화성시가 올라가 있습니다. 화성시를 이끌고 있는 건 동탄이거든요. 동탄 쪽에 지금 거기 내놓으라 하는 아파트들이 몇 억씩 떨어졌어요. 몇 억씩. 근데 평택하고 비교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동탄의 10억짜리 아파트가 10%가 떨어지면 1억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평택에서 8억짜리 아파트가 10% 떨어지면 8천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떨어지는 폭이 다르다. 예를 들어 서울의 40억짜리 아파트가 10%가 떨어지면은 4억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에서는 굉장히 자극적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값이 3억이 떨어졌다. 아파트 값이 뭐 4억이 떨어졌다. 금액으로 얘기하면 뭔가 그 지역이 다 틀리잖아요. 지금 5억짜리 평균 아파트들이 있는 지역에서 집값이 3억이 떨어졌다고? 그거는 완전 망한 거잖아요. 서울에서 3억 떨어졌다. 물론 그 뉴스에 나오는 뭐 노도강이라든가 뭐 그 일부 강북 지역들이나 요런 데 아파트들이지만 비싼 지역에서 뭐 40억, 50억짜리 아파트가 3억 떨어졌다는 거는 그냥 동호수에서 층이나 향만 달라도 그 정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우리 평택에서도 로얄동 로얄층이 있잖아요. 몇 천만 원씩 차이가 나잖아요. 예, 왜냐면은 금액대가 뭐 8억, 9억, 10억대에서는 몇 천만 원씩 차이가 나는데 이게 금액대가 커지면 뭐 40억, 50억짜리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요, 조망 하나로 몇 억씩 차이가 나요. 조망 하나로. 그리고 층수에서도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그래서 기사만 놓고 보면 굉장히 폭락이 오고 있는 것. 오늘 제 영상 제목처럼 곧 현실이 될 부동산 폭락, 이렇게 여러분들이 뭔가 심장이 두근거리고 궁금해할 수 있는 제목을 뽑아내는 거는 다른 이유가 없어요. 관심을 끌기 위해서고, 그 관심 속에서 나오는 포인트들, 과연 뭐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가, 의도하는 바가 뭔가, <laughs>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인터넷 기사라든가 이런 데를 보게 되면은 대부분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어디든 간에 광고들이 쭉 붙는데 그 광고 효과를 높이기 위한 그런 자극적인 기사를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그것만 보고 휘둘릴 필요는 없다. 냉정하게 봐라. 자, 요거 매매 경기 인천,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마이너스 0.04, 인천은 마이너스 0.16, 꽤 많이 떨어졌어요. 경기도 전주 대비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중에 어라 평택은 올랐네.
평택은 약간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상위 5개 지역에 올라가 있어요. 평택이. 요 평택이 정말 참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화성은 꾸준히 떨어지고 있고 하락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매매 증감률을 보게 됐을 때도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마이너스를 그리고 옆에 보면 수도권 6개 광역시 전국적으로 전부 다 지금 마이너스가 떴습니다. 마이너스 0.01%, 0.05%, 0.04%, 0.12%, 경기도도 마이너스 0.04%입니다. 그 중에 평택은 0.14%로 나름 방어를 했고, 오산은 마이너스가 현재 2주째 뜨고 있고요. 안성 같은 경우에는 0.01%로 완전히 지금 거의 거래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화성시는 지금 꾸준히 마이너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 충북, 충남 이런 데는 어느 정도 방어가 됐고, 전남은 마이너스로 하락을 바꿨고요. 경북, 경남, 제주, 기타 지방까지 이렇게 봤을 때 전국적으로 대부분의 지역들, 특히나 지방 쪽은 그래도 마이너스가 별로 없다. 오히려 수도권 그리고 뭔가 좀 가격대가 많이 올랐던 지역들에서는 마이너스 폭이 좀 더 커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역별로 지금 극과 극을 달리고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 상황에서 평택 같은 경우 마이너스가 아니라 0.14%고 이거가 또 보합까지 간다 해도 다른 지역들이 마이너스라면은 평택은 오른 거나 마찬가지다. 지켜낸 거니까. 그리고 현재 오산이 빠지고 있는데 안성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다가 6월 13일 기준으로는 0.01%거든요. 이 말은 이제 갭 투자라든가 뭔가 이렇게 그 투자 수요는 더 이상 안 들어가지 않을까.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그 안성에 계신 분들이 그 물건을 받아줘야 되는데 과연 받아줄까? 그리고 안성에는 지금 미분양률이 꽤 있는데 그 미분양은 또 어떻게 될 건가 등등. 그래서 안성 쪽은 조금 걱정이 되고 있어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화성은 답이 안 나와요. 지금 현재 이 정도로 계속 떨어지고 있으면 화성은 답이 안 나오고요. 화성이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나 뭐 이런 데서 풀리면 평택도 영향을 받을 거거든요. 머지않아 지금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LTV를 80%까지 풀어주고 요런 그 대출 완화 정책들을 조금씩 펼치고 있거든요. 사실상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돈이 다시 은행으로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좀 대출을 완화해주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은 금리가 올라가면서 대출까지 규제해버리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주택을 사고 싶어도 대출이 안 나오고 뭘 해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최근 또 뭐 이제 신용대출 같은 경우에는 또 풀어주려고 하고 있고 한데 또 7월에는 또 DSR 또 1억으로 또 조정되고 등등등 여러 가지가 이게 그 뭐랄까요, 박자나 스텝이 지금 굉장히 꼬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올해 어떻게 풀어놓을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는 그걸 풀면서 뭔가 시장이 이 뭐 그 자이언트 스텝을 밟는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 보여주는 그런 행동들이 길게 갈 수 있는 패턴은 아니거든요. 다 죽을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선에서 물가가 잡히는 그 선에서 금리를 동결하거나 낮추려고 다시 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라든가 그리고 이제 코로나라는 말은 쏙 들어갔잖아요. 예, 코로나라는 말은 이제 쏙 들어가가지고 뭐 잘 안 나와요, 어디에서도. 왜냐하면은 지금 급한 게 물가이기 때문에, 예, 물가를 잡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동원하고 있으니까, 대신 서민이나 중소기업이나 좀 어려운 분들은 이제 파산하기 시작할 거고, 근데도 불구하고 물가를 누르기 위해서는 그냥 감내하고 가겠다라는 시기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벌어질 수 있어서요. 영끌을 해도 내가 그 빚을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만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시기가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또는 길게 봐가지고 3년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시간을 감내하고 나서 다시 튀어 올라갔을 때는 못 잡아요. 굉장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그거를 감내하실 수 있는 선에서는 무주택자라면 내 집 장만은 언제든지 하셔야 됩니다. 언제든지. 내가 상투 잡는 게 아닐까? 예, 그런 거는 핵심 지역에서는 상투라는 말을 거의 쓸 일이 없어요. 꾸준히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 가격 한번 볼까요? 전세 평택시가 상승 지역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예. 주택은 매매가 안 되는데 전세는 살아야 되니까, 예, 들어가고 계시죠. 그리고 기존의 전세가가 1억 이상씩 다 올라 있는 상태인데도 전세를 구해서 들어갑니다. 예. 왜냐하면 방법이 없어요. 집값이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내가 뭐 시드가 더 생긴 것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청약이 된 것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쨌든 전세나 월세를 사실 수밖에 없는데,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전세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이 말은 매매가와 전세가가 이렇게 같이 못 올라가고 매매가 먼저 이렇게 뛰어 올라갔거든요. 매매가가 쭉, 네, 전세가는 못 올라가고, 근데 현재 전세가가 매매가가 멈춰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래프가 뭘 의미하는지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 네, 전년말 대비 상승률에는 안성시가 전세 가격이 올라갔다. 그래서 안성시에서도 현재 전세가는 올라가고 있다. 매매가는 아까 봤다시피 거의 멈췄는데 전세가는 올라간다. 굉장히 고민해 보셔야 될 시점인 거죠.
여기 이제 경기는 0.03% 상승, 인천은 마이너스 0.06% 하락인데 평택이 0.29%, 안성이 0.18% 조금 상승했다라고 나오고요. 여기 평택과 안성이 여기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화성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09% 하락. 화성은 매매가 하락, 전세가 하락. 그러면은 기존보다 매물이 늘어났거나 또는 인구가 빠져나가고 있거나 해서 뭔가 수요 공급이 깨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여러모로 화성시 쪽은 어렵다. 평택은 잘 견뎌내고 있는 상태인 거죠. 매매가는 물론 기존 대비 꽤 떨어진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거의 10% 가까이 떨어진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급매에 급급매까지 나와서 심지어는 그것도 지금 거래가 잘 안 되고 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덕에 이제 6월 달에 원래 청약이 있었는데 뭐 어떻게 되나 모르겠고, 그런 청약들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핵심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라든가 점수대라든가 그런 거 한번 봐야겠죠. 자, 아파트 전세 가격 증감률 보면 요거는 이제 전세인데 매매가와 다르게 전세는 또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6개 광역시 중에서는 떨어졌고 수도권은 올랐고 세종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 경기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올랐습니다. 그 중에 평택이 좀 두드러지게 오르고 있고요. 오산이나 안성에 비해서 평택이 조금 더 두드러지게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꾸준히 매매가와 같이 전세가도 떨어지고 있고요. 강원도는 계속 오르네요. 그리고 충북, 충남, 전북, 여기 전남은 떨어졌고 경북, 경남, 제주 모두 다 전세가는 올랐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빌라, 뭐 오피스텔, 뭐 생숙, 다세대, 뭐 등등등 모든 주거를 해결하고 있는 것들이 의식주 중에서 가장 필요한 건데, 그 중에 이제 아파트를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요거는 뭐랄까요, 시장에 나와 있는 굉장히 정형화된 화폐 같은 용도로 쓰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다른 여타 빌라라든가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등등등 것들이 같이 움직이니까. 그래서 보고 있는 건데, 이 자료가 얘기해주고 있는 거는 일부 지역은 떨어지고 있고 일부 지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가고 있다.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뭐 서울도 이제 완전히 하락으로 돌아섰다. 뭐 어느 아파트가 뭐 몇 억이 떨어졌다. 이런 자극적인 제목들. 그런 제목들을 뽑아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과 심리가 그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뉴스 그리고 기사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좀 더 객관적으로 보셔라. 과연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무엇인가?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